혹시 아직도 계란 드시고 계신 분이 있으신가요? 지금 드시는 그 계란이 잘못하면 여러분 몸에 독이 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60대 이상 시니어분들의 경우 계란 잘못 먹다가 정말 생명에 지장이 생기는 큰 병으로까지 이어지는 경우를 수도 없이 봤습니다. 계란은 몸에 좋다던데? 아니야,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피해야 돼. 이렇게 정반대 정보에 헷갈리다가 결국 계란을 아예 피하시는 분들 또는 무턱대고 매일 드시는 분들 양극단으로 나뉘어 계시는데요. 문제는 이게 몸 상태에 따라 완전히 달라진다는 걸 모르신다는 겁니다. 문제는 아직도 몰라서 실천 못 하시는 분들만 손해를 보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은 계란 드셔도 되는 분, 드시면 안 되는 분 정확히 딱 정해드리고요. 만약 먹는다면 어떻게 조리해서 드셔야 하는지까지 딱 알려드릴 건데요. 특히 60대 이상 분들은 잘못하면 정말 큰 병으로 이어지실 수 있으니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 주변에도 공유해 주시길 바랄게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시니어분들께 꼭 필요한 정보만 전달하는 최선영 박사입니다. 앞서 계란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실제로 최근 병원을 찾은 78세 최정숙 할머니와 75세 박경자 할머니 두 분은 극단적으로 다른 계란 섭취법 때문에 정반대 결과를 겪으셨습니다. 정숙 할머니는 콜레스테롤이 무섭다며 계란을 전혀 드시지 않으셨는데 3년 만에 근육이 20%나 줄어 지팡이 없인 못 걸으실 정도가 되셨어요. 반면 박경자 할머니는 TV에서 계란이 좋다더라며 매일 2개씩 드셨다가 콜레스테롤 수치가 무려 180까지 치솟아서 결국 약을 늘리셔야 했죠. 이처럼 계란은 제대로만 먹으면 우리 몸에 좋은 약이지만 잘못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즉, 계란은 누가 어떻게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약이 될 수도 병이 될 수도 있는 음식이라는 것이죠.
자, 그럼 먼저 콜레스테롤 이야기부터 드려볼까요? 계란만 보면 콜레스테롤 때문에 겁부터 나신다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계란 노른자인 콜레스테롤이 많다던데? 계란 먹으면 혈관 막히는 거 아니야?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요. 이게 절반은 맞고 절반은 완전히 틀린 이야기입니다. 계란 하나에 콜레스테롤이 186mg 정도 들어있다고 하죠. 숫자만 보면 굉장히 많아 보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이거 하나만 먹어도 콜레스테롤이 확 올라가는 거 아니야 라고 걱정하시는데요. 충격적이게도 우리 몸은 매일 약 1000mg 이상의 콜레스테롤을 스스로 만들어냅니다. 특히 간에서 대부분을 합성하죠. 그러니까 음식으로 들어오는 콜레스테롤이 사실은 전체 중 아주 일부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이 말이 건강한 사람에게만 해당된다는 겁니다. 고혈압, 당뇨병, 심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다릅니다. 이런 분들은 콜레스테롤을 스스로 조절하는 능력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계란 하나에도 몸이 과민하게 반응할 수 있습니다. 마치 고장난 조절 장치처럼요. 그래서 건강하신 분들은 하루 한 개까지는 괜찮지만 만성질환이 있는 분들은 하루 반 개, 즉 이틀에 한 개 이하로 조절하셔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나는 계란 끊었는데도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아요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이게 바로 계란에 대한 오해를 만드는 핵심입니다. 콜레스테롤 수치는 단지 계란 때문만이 아니라 지방이 많은 음식 때문일 수도 있고 운동 부족, 스트레스, 유전적 요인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겁니다. 계란 하나만 탓할 수 없다는 거예요. 요약하자면 계란의 콜레스테롤이 우리 몸에 치명적이라는 건 절반의 진실입니다. 건강하신 분들에겐 오히려 단백질과 영양소를 공급해주는 완전 식품이지만 기저질환이 있는 분들은 양 조절이 필요합니다. 즉, 무조건 끊는 것도 무조건 먹는 것도 아닌 양 조절을 잘 하셔야 한다는 거죠.
자, 그리고 계란을 평소에 잘 드시고 계시다가 이런 정보 듣고 계란을 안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이 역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60대 이후엔 별다른 병이 없어도 단백질 부족만으로 근육이 1년에 1%씩 사라집니다. 보통 체중이 줄어들거나 눈에 확 띄지 않아져 대부분 모르고 지나치시는데요. 문제는 이렇게 근육이 줄면 어느 순간 갑자기 걸을 힘이 없다, 계단 오르기가 힘들다, 지팡이 없이는 외출을 못한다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78세 최정숙 할머니 사례가 대표적입니다. 계란은 콜레스테롤이 높아서 무조건 피해야 한다는 주변 이야기를 듣고 계란을 수년간 안 드셨어요. 문제는 그 대가가 너무 컸습니다. 식단에서 단백질이 사라지자 3년 만에 근육량이 20% 이상 줄었고요. 결국 화장실에서 넘어져 골절까지 오게 되셨죠. 근육이 줄어들면 단순히 힘이 없어지는 문제가 아니라 이처럼 낙상 위험이 급격히 올라가고요. 뼈 건강에도 악영향을 주며 면역력까지 떨어지게 돼요. 조금만 감기 들어도 오래가고 상처 하나가 잘 아물지 않게 되는 거죠. 심지어 연구에 따르면 근육량이 적은 시니어일수록 치매 위험까지 높아진다고 하니까요. 절대 가볍게 볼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해결책은 간단합니다. 꾸준한 단백질 섭취, 특히 흡수가 빠르고 소화가 잘 되는 양질의 단백질을 매일 섭취하셔야 합니다.
여기서 가장 좋은 음식이 바로 계란입니다. 특히 아침 식사에 계란 한 개만 더해도 하루 전체의 근육 합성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양보다 꾸준함입니다. 하루 한 개씩이라도 지속적으로 드셔야 근육이 유지되고 체력이 떨어지는 걸 막을 수 있다는 겁니다. 요약하자면 계란을 피하다가 단백질 부족으로 근육이 망가지고 낙상 위험이 커지는 일이 정말 흔합니다. 무조건 피하지 마시고 내 몸 상태를 고려해서 조절하며 꾸준히 드셔야 해요.
그리고 계란을 드실 때는 드시는 방법도 정말 중요한데요. 혹시 계란 반숙이나 생계란으로 드시는 분 계신가요? 요즘 유튜브나 방송에서 날계란을 꿀이랑 섞어서 먹으면 정력이 좋아진다, 피로 회복에 좋다 이런 얘기들 많이 들으셨을 텐데요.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됩니다. 특히 60대 이상 시니어분들께는 진짜로 큰일 날 수 있어요. 충격적이게도 살모넬라균 같은 식중독균이 계란 껍질이 아니라 계란 안쪽에도 들어있을 수 있기 때문이죠. 신선해 보이는 계란이라도 반숙이나 날계란 상태로 드시면 그 안에 있는 세균이 그대로 몸으로 들어옵니다. 젊을 때야 면역력이 강하니까 조금 아프고 말겠지만 시니어분들은 면역력이 약해져 있어서 고열, 심한 설사, 탈수로 이어지면 바로 입원까지도 가게 됩니다. 실제로 73세 이정자 할아버지 사례가 있습니다. 날계란을 꿀과 함께 매일 아침 2개씩 드셨대요. 주변에서 기운 난다는 말 듣고 따라 하신 건데요. 어느 날 갑자기 배가 아프고 열이 나기 시작하면서 밤새 화장실을 수십 번 들락날락하고 결국 응급실에 실려 오셨습니다. 살모넬라균 감염이었고 탈수와 고열로 며칠간 입원까지 하셨어요. 그래서 계란은 반드시 완전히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특히 많이 드시는 육회같이 날계란이 들어간 음식은 60대 이상 분들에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아무리 맛있어도 지금은 건강을 위해서 피하시고 계란은 꼭 완숙으로 삶아 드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계란을 삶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충격적이게도 많은 분들이 겉은 익었다고 생각하고 껍질 벗겨서 드시는데 속은 여전히 덜 익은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특히 노른자가 살짝 덜 익은 상태, 말랑말랑하게 흐물거리는 그 반숙 상태 말이에요. 보기엔 맛있어 보이지만 이게 살모넬라균이 가장 활발하게 살아있는 위험한 상태라는 걸 모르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시니어분들처럼 면역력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반숙처럼 계란을 덜 익혀 먹는 것만으로도 설사, 복통, 고열 같은 심각한 식중독 증상이 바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계란을 삶을 때 반드시 속까지 완전히 익혀야 해요. 나는 겉만 하얗게 되면 다 익은 줄 알았어요 하시는 분들 계시죠? 절대 아니에요. 속 노른자가 단단히 굳을 때까지 익히셔야 그나마 안전한 상태입니다. 여기서 계란 안전하게 삶는 방법 간단히 말씀드리자면요. 먼저 계란은 반드시 냉장고에서 꺼내 30분 이상 실온에 두세요. 그래야 껍질이 갑자기 터지지 않고 안쪽까지 균일하게 익어요. 그리고 물이 팔팔 끓은 다음 불을 중불로 낮추고 계란을 조심스럽게 넣습니다. 그리고 12분간 삶으세요. 10분은 덜 익을 수 있고 15분은 너무 오래 익혀서 단백질 변성이 일어날 수 있으니까 딱 12분이 가장 좋습니다. 다 삶은 후에는 바로 찬물에 담가야 합니다. 이건 단지 껍질이 잘 벗겨지기 위한 게 아니고요. 갑자기 온도를 낮춰서 안쪽까지 단단히 굳히고 소화가 더 잘 되게 만들기 위한 마무리 과정이에요. 이 과정이 빠지면 속이 더부룩하거나 소화가 안 되는 경우도 생깁니다. 자, 그리고 간혹 계란 한 번에 많이 삶은 다음에 미리 까서 냉장 보관하시는 분들 계시죠? 절대 안 됩니다. 껍질을 깬 순간부터 세균이 빠르게 번식할 수 있기 때문에 드시기 직전에 깨시고 바로 조리하셔야 합니다. 계란은 껍질째 냉장고 안쪽 선반에 보관하세요. 문 쪽은 온도 변화가 심해서 계란 신선도가 빠르게 떨어집니다. 요약하자면 계란을 드실 때는 삶는 시간과 순서를 정확히 지키는 것이 세균 걱정을 막는 최고의 방법입니다. 특히 반숙이나 살짝 덜 익힌 상태는 절대 피하시고요. 속까지 단단히 익힌 완숙 상태로 드시는 습관을 꼭 들이셔야 해요. 이 작은 차이 하나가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도 무너뜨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것은 계란 드실 때 함께 먹는 음식이 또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건데요. 계란은 제대로 조리하면 흰자에는 포화지방이 거의 없고 노른자에도 양은 많지 않아요. 문제는 무엇과 함께 먹느냐예요. 보통 라면에 계란 많이 넣어 드시죠. 또 햄이나 소시지랑 같이 드시는 경우도 있고요. 동그랑땡이나 전 같은 부침개 요리에도 계란이 많이 들어가는 건데요. 이 조합 정말 위협합니다. 바로 계란 노른자의 포화지방에다가 이 음식들의 포화지방까지 합쳐지면 그야말로 포화지방 폭탄이 되기 때문이요.
포화지방은 나쁜 콜레스테롤 LDL을 증가시켜서 혈관벽을 두껍게 만들고 혈류를 방해하면서 결국 고혈압, 뇌졸중, 심장질환까지 이어지게 만드는 겁니다. 즉, 계란 자체는 단백질 공급원으로 훌륭한 식품이지만 거기에 포화지방이 더해지면 그 효과는 완전히 반대로 바뀐다는 거죠. 해결책은 아주 간단합니다. 계란은 단독으로 또는 채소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브로콜리, 시금치, 토마토 같은 채소와 함께 드시면 콜레스테롤 흡수도 줄이고 항산화 효과까지 얻을 수 있어요. 또 혈관에 부담을 주는 포화지방은 피할 수 있고요. 실제로 사례를 보면요. 68세 김철수 어르신은 매일 계란 한 개씩 꾸준히 드셨지만 항상 브로콜리나 토마토와 함께 드셨어요. 그 결과 콜레스테롤 수치는 전혀 오르지 않았고 오히려 근육량과 활력이 올라가는 긍정적인 효과를 얻으셨죠. 반대로 채소 없이 계란만 드신 분들은 콜레스테롤 수치가 서서히 올라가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요약하자면 계란의 콜레스테롤이 무섭다고 생각하신다면 가장 간단한 해결책은 채소와 함께 먹기입니다. 식이섬유가 콜레스테롤 흡수를 잡아주고 항산화 성분이 혈관을 보호해주기 때문에 계란이 몸에 좋은 약으로 작용할 수 있게 바꿔주는 거예요.
그리고 계란 섭취의 또 하나의 핵심 포인트는 바로 시간입니다. 혹시 계란을 저녁에 드시는 분도 계시지 않나요? 간단하게 계란 프라이 하나 먹고 잤어요. 야식으로 삶은 계란 하나쯤은 괜찮겠지 하셨던 분들 지금 당장 멈추셔야 합니다. 충격적이게도 시니어분들이 저녁에 계란을 드시면 위장과 수면에 엄청난 부담을 줄 수 있다는 사실 많이들 모르고 계시죠? 계란은 말씀드렸던 것처럼 단백질 함량이 아주 높은 음식이에요. 문제는 나이가 들수록 소화 능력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60대 이후에는 위산 분비량이 줄어들고 위장 운동도 느려지기 때문에 저녁 늦게 단백질을 섭취하면 그걸 소화시키느라 밤새 위장이 바쁘게 움직이게 됩니다. 그 결과 속이 더부룩하고 가스가 차고 심하면 밤에 잠을 설치는 일까지 생깁니다. 실제로 69세 박철호 어르신의 사례가 있었는데요. 아무리 자도 피곤하고 밤에 자주 깨요 하시면 병원을 찾으셨는데요. 식습관을 살펴보니 저녁마다 계란 프라이를 드시고 계셨습니다. 당연히 속이 더부룩하셨고 깊은 수면을 취하지 못하셨던 거죠. 이후 계란 섭취 시간을 아침 식사로 변경하시고 나서는 몸이 한결 가볍고 밤에 푹 잘 수 있어서 너무 좋다고 말씀하셨어요.
왜 아침이 좋은 시간이냐면요. 밤새 공복 상태였던 몸에 단백질을 공급해주면 근육 합성과 에너지 대사가 활발해지고 하루 종일 활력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특히 근육량이 점점 줄어드는 시니어분들에겐 아침 단백질이 정말 중요한데요. 계란처럼 흡수율 높은 단백질은 아침에 드셔야 몸이 사용할 수 있어요. 저녁에 드시면 대부분 소화 부담만 되고 제대로 활용되지도 못합니다. 만약 꼭 저녁에 드셔야 한다면 최소한 저녁 6시 이전, 그리고 반드시 소화가 쉬운 조리법으로 드셔야 해요. 삶은 계란이나 계란찜 정도로 가볍게 채소와 함께 드셔야 그나마 부담이 덜합니다. 그리고 늦은 밤엔 절대 계란 드시지 마세요. 숙면을 방해할 뿐만 아니라 위에 무리가 가면 다음 날까지 피곤이 누적됩니다.
그리고 평소에 가벼운 산책이나 스트레칭, 헬스장 운동이라도 꾸준히 하고 계신다면 계란을 언제 드시느냐에 따라 그 효과가 완전히 달라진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충격적이게도 운동하는 시니어분들 중에 계란을 잘못된 시간에 드셔서 근육 회복이 더디고 피로만 쌓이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계란은 그 자체로 훌륭한 단백질 식품이지만 운동과 함께 활용하면 그 가치가 몇 배로 높아져요. 먼저 운동 전에 계란을 드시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우리가 운동할 땐 많은 에너지가 필요합니다. 계란의 단백질은 단순히 근육만 만드는 게 아니라 운동 중 에너지로도 활용되기 때문에 운동 1시간 전에 삶은 계란 한 개만 드셔도 체력이 훨씬 덜 떨어지고 지구력이 좋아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운동 시작 전에 빈속이면 금세 지치고 어지럽기도 하시잖아요. 이럴 때 계란 한 개는 최고의 연료가 됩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운동 후입니다. 운동이 끝나고 30분 이내가 근육 회복 골든타임이에요. 이때 계란을 섭취하면 손상된 근육을 빠르게 복구하고 새로운 근육 합성을 도와줍니다. 이걸 놓치면 운동하고도 체력이 회복되지 않고 오히려 더 피곤해질 수 있어요. 계단을 오르기 힘들거나 가벼운 운동 뒤에 하루 종일 퍼져 계셨던 분들, 계란 섭취 시간을 바꿔보세요. 진짜 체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즉, 운동 전 1시간, 운동 후 30분, 이 황금 시간대를 활용하시면 근육과 활력이 동시에 살아나요. 특히 시니어분들처럼 근육 감소가 빠르게 일어나는 연령대에겐 꼭 필요한 전략입니다.
그리고 보통 계란, 냉장고에 보관하시죠? 이때 가장 많이 하는 실수가 뭔지 아세요? 바로 계란을 냉장고 문 쪽에 보관하는 것입니다. 대부분 냉장고 문에 계란 전용 칸이 있으니까 당연히 거기 두시는 경우 많은데요. 이게 오히려 세균 번식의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줍니다.
왜냐하면 냉장고 문은 하루에도 수십 번 열고 닫히면서 온도 변화가 심하기 때문에 계란이 상할 위험이 훨씬 높아지는 거예요. 정답은 냉장고 안쪽 선반, 그것도 온도가 일정한 맨 윗칸이나 중간 칸입니다. 거기에 보관하셔야 계란이 오래도록 신선하고 세균 번식도 줄일 수 있어요. 또 하나, 계란을 미리 씻어서 보관하시는 분들 계시죠? 이건 절대 안 됩니다. 계란 껍질에는 큐티클이라는 자연 보호막이 있는데요. 이걸 물로 씻어내면 외부 세균이 껍질을 뚫고 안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계란은 절대 미리 씻지 마시고 먹기 직전에 살짝 헹구는 것만 하세요. 그리고 껍질이 깨진 계란 그냥 드시지 마세요. 거기에 이미 세균이 침투했을 가능성이 큽니다. 꼭 껍질이 멀쩡한 계란만 골라 쓰시고요. 또 계란을 실온에 오래 두는 것도 위험합니다. 여름철에는 실온에 2시간만 둬도 세균이 빠르게 증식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계란이 신선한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계란을 찬물에 넣었을 때 바닥에 가라앉으면 신선한 것, 위로 뜨면 오래된 계란입니다. 또 깨봤을 때 노른자가 동그랗고 흰자가 팽글하고 퍼지지 않으면 신선한 계란이에요. 반대로 노른자가 흐물흐물 꺼지고 흰자가 물처럼 번지면 오래된 거니까 드시지 마세요. 이 기본적인 관리만 잘 하셔도 계란으로 인한 식중독 위험을 90% 이상 줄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정보로 넘어갑니다. 몸이 아플 때, 수술하고 회복 중일 때, 치아가 약해 잘 씹지 못할 때, 이럴 때 계란 혹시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계란은 좋다니까 무조건 먹는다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충격적이게도 이런 특별한 상황에서는 계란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회복 속도도 소화 부담도 완전히 달라집니다. 특히 60대 이상 시니어 분들께는 꼭 맞춤형으로 드셔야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먼저 감기나 몸살로 몸이 축 처졌을 때, 이때 계란은 몸을 회복시키는 최고의 단백질 공급원이 됩니다. 그런데 이걸 후라이로 기름에 지져서 드신다. 절대 안 됩니다. 기름기가 많은 상태는 오히려 위에 부담만 되고 열이 날 땐 더 심해질 수도 있어요. 이럴 땐 반드시 계란찜이나 계란죽처럼 부드럽고 따뜻하게 조리해서 드셔야 해요. 소화도 잘 되고 위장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그리고 수술 후 회복기, 특히 관절 수술이나 고관절 수술을 받으신 분들, 이 시기에는 단백질이 회복의 핵심이에요. 계란에는 근육과 조직 재생에 필요한 단백질뿐만 아니라 면역력을 높여주는 아연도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단, 수술 직후에는 위장이 예민한 상태일 수 있으니까 흰자부터 소량씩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는 방식이 안전합니다. 물론 이 시기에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셔야 해요. 또 하나, 치아가 약해서 딱딱한 음식은 못 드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반숙이나 날계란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는데 정말 위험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식중독 위험이 너무 크거든요. 이럴 때는 계란을 완전히 익혀서 잘게 으깨거나 계란찜 형태로 조리해서 부드럽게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씹지 않아도 되니 식사 부담도 줄고 흡수도 훨씬 잘 됩니다. 마지막으로 약물 복용 중인 분들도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혈액 희석제를 드시는 분들은 계란에 들어있는 비타민 K 성분이 약효에 영향을 줄 수 있고요. 당뇨약을 드시는 분들은 계란을 드신 후 혈당 변화가 어떻게 나타나는지 꼭 체크하셔야 합니다. 몸의 반응을 보면서 섭취량을 조절하는 게 중요해요. 요약하자면 감기, 수술, 치아 약화, 약물 복용처럼 특별한 상황에선 계란도 특별하게 드셔야 합니다. 무조건적인 섭취는 오히려 해가 될 수 있고요. 내 몸 상태에 맞는 조리법과 섭취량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계란을 드신 뒤에 속이 더부룩하거나 설사 혹은 변비가 심해진 적 있으신가요? 또는 갑자기 입술이 붓거나 두드러기가 올라온 경험 있으셨던 분들, 그냥 우연이겠지 하고 넘기셨다면 진짜 위험할 수 있습니다. 충격적이게도 계란은 몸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특정 상황에선 독처럼 작용할 수 있는 식품입니다. 특히 60대 이상 시니어 분들께는 이런 부작용이 훨씬 더 민감하게 나타날 수 있어요. 먼저 계란 알레르기. 대부분은 어릴 때 생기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시지만 노년기에도 면역체계 변화로 인해 갑자기 생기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72세 이오키아 할머니는 평생 계란을 잘 드시던 분이셨는데 어느 날 갑자기 계란을 드신 후 입술이 붓고 온몸에 두드러기가 올라와 병원에 실려가셨어요. 병원 검사 결과 노년기 알레르기 반응으로 진단되셨고 그 이후로 계란을 완전히 끊으셔야 했죠. 이런 경우 계란 알레르기 가능성을 미리 염두에 두고 처음 드실 땐 꼭 소량부터 시작해서 몸의 반응을 확인하셔야 해요. 두 번째는 변비입니다. 계란에는 단백질은 풍부하지만 식이섬유가 거의 없습니다. 그래서 채소 없이 계란만 계속 드시면 소화가 느려지고 변이 딱딱해지면서 변비가 심해질 수 있어요. 특히 평소 물을 적게 드시는 분들은 더 위험합니다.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계란 드실 땐 반드시 채소나 과일을 함께 섭취해서 식이섬유를 보충해 주셔야 하고요. 하루 물 섭취량도 1.5리터 이상을 유지하셔야 해요. 삶은 계란과 함께 오이, 브로콜리, 토마토 같은 채소를 곁들여 드시면 변비 예방에 아주 효과적입니다. 세 번째는 가장 중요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신 분들. 이분들께는 계란이 약이 아니라 부담이 될 수 있어요. 단백질을 너무 많이 섭취하면 노폐물 배출을 담당하는 신장에 과부하가 걸리기 때문이에요. 특히 만성 신부전, 투석 중이신 분들은 계란 노른자 속 인과 칼륨, 단백질 모두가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신 후 섭취 여부를 결정하셔야 하고 드시더라도 흰자만 소량 채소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또 하나 간과하기 쉬운 게 간 질환과 담석입니다. 간 기능이 떨어진 분들이 계란의 지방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서 콜레스테롤이 쌓이고 피로감이나 복통이 생길 수 있어요. 특히 담석이 있으신 분들께는 기름진 계란 요리가 복통 유발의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반드시 담백하게 삶은 계란 형태로만 소량 드셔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계란은 건강한 분들께는 완전 식품이지만 알레르기, 변비, 신장질환, 간질환, 담석 등이 있는 분들께는 상황에 따라 위험한 음식이 될 수 있어요. 몸 상태에 따라 반드시 조절하시고 이상 증상이 느껴진다면 바로 섭취를 중단하고 병원에 방문하셔야 합니다. 계란을 무조건 좋다고 믿고 드시는 것보다 내 몸의 반응을 보면서 현명하게 선택하시는 게 진짜 건강을 지키는 방법입니다. 혹시 오늘 영상 보시기 전까지만 해도 계란은 그냥 몸에 좋은 음식이지 하고 생각하고 계셨나요? 하지만 지금쯤은 아마 아실 겁니다. 계란이 완전 식품이 될 수도 있지만 건강을 망치는 독이 될 수도 있다는 거요. 특히 60대 이상 시니어분들께는 이 계란 하나 때문에 콜레스테롤 수치가 무너지거나 반대로 근육이 망가질 수도 있다는 사실 절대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하자면요. 첫째, 계란의 콜레스테롤은 건강한 분들에겐 큰 문제가 되지 않지만 고혈압이나 당뇨, 고지혈증이 있으신 분들께는 섭취량을 반드시 조절하셔야 합니다. 이틀에 한 개 이하로 노른자는 줄이고 흰자 위주로 드시고요. 둘째, 계란은 반드시 완전히 익혀서 드셔야 합니다. 반숙 날계란은 절대 금지입니다. 셋째, 식사 시간대도 중요합니다. 저녁이 아니라 아침이나 운동 전후에 드셔야 흡수도 잘 되고 소화도 편해요. 그리고 절대 잊지 마셔야 할 게 있습니다.
내 몸 상태에 맞춰 조절해서 먹는 게 계란 건강법의 핵심이라는 거예요. 무조건 많이 먹는 것도 무조건 피하는 것도 다 틀렸습니다. 알레르기, 변비, 신장질환 등 계란이 해가 될 수 있는 상황도 반드시 고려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계란을 삶는 법, 보관법, 채소와의 궁합까지 전부 실천하셔야 진짜 계란이 약이 되는 방법을 쓰실 수 있어요. 이 영상 보고 나서 나도 한번 식습관 다시 봐야겠다 하신 분들 바로 오늘 저녁 식단부터 바꿔보세요. 내일 아침 삶은 계란 하나에 브로콜리 하나만 곁들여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영상 보시면서 가족이나 지인 중 떠오르는 분 있으셨다면 꼭 그분께도 이 내용을 공유해 주세요. 계란 먹는 법 하나로 건강이 확 바뀐다더라 알려주시는 것만으로도 그분의 건강을 지켜주는 중요한 실천이 될 겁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시니어 건강 정보 전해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지만 여러분 건강을 지키는 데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꼭 뵐게요. 감사합니다.